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 컴퓨터를 정리하다가 이번 달에 제가 찍은 스샷이 몇 개 보이더라고요. 심심해서 하나하나 봤는데 뭐랄까 좀 소소한 느낌의 득템이었습니다. 너무 소소해서 말이 안 나올 정도인데, 그런데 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소소함을 당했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으면 스샷까지 찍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스샷인지 조금 간단하게 볼게요. 이월 달에 먹은 득템 목록. 가장 첫 번째로 이거. 이거는 유일변신 기념으로 날라온 상급 하프팩에서 먹은 겁니다. 요즘 댕뽑에서 파랑색 진짜 안 나오거든요. 진짜 댕뽑으로 파랑색 먹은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 저는. 이렇게 이벤트로 받은 하프팩에서 파랑색 날것으로 하나 먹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한 장 찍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젤 상자 깠는데 축젤 나온 거. 이것도 뭐 나름 득템이라서. 그리고 이건 리넴할 때 가장 기분 좋은 순간 베스트. 혈캐가 이렇게 트리플로 전부 쉬운 거, 그리고 똑같은 거로 나오면 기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좀 바뀌었죠? 아, 혈캐 바뀐 것에 관해서 조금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명코 많이 먹는 건 좋아. 그런데 아무래도 귀찮음이 좀 늘어났어요. 그리고 좀 간단한 혈캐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부캐로 이렇게 코인 먹는 것도 예전보다 조금 줄은 느낌입니다, 저는. 그리고 이건 이월 이십일일 전날 파괴의 도류 파템 하나 먹었고, 그 다음날 홀리 스위프트 법서 하나 먹었고, 이게 연달아서 백 다이아짜리 두 개 먹으니까 기분이 어찌나 좋던지. 그리고 법서 진짜 안 나오잖아요. 법서 좀 진짜 잘 나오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안 나와, 법서가. 한 달에 하나 먹을까 말까죠? 그리고 이거는 그저께네요. 오만 삼층 돌렸는데 충전석 두 개 먹었어요. 이것도 혈캐만큼 기분 좋죠. 마법인형 탐험 딱 확인했는데 실패 없이 전부 탐험에 성공했을 때 이게 뭐라고 기분이 좋아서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실패 장난 아니잖아요. 그리고 마법인형에서 인형 조각서 나왔을 때, 제가 이번 년에 정확하게 조각서를 네 개 먹었거든요. 진짜 존나 안 나옵니다, 조각서. 내가 말을 좀 이렇게 막 하는 스타일이 아닌 거 아시죠? 진짜 존나 안 나와요, 조각서. 저 이거 변신 스킬 각성을 아직 안 했거든요. 이 각성서 만들어서 하는 걸로. 웬만하면 전설 변신이기 때문에 과금을 해서라도 이거 하나 정도는 만들 이유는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일부러 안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거 진짜 오기가 생겨서 그래요. 무과금으로 삼십 개 과연 언제 모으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아마 이번 년 안에는 되지 않을까요? 어려울 수도 있죠, 지금 이 페이스라면. 그리고 이거는 저만 그런가요? 요즘 이상하게 봉이방이 엄청 잘 나와요. 이번 달에 봉이방 일곱 개인가 먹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다? 봉인풀 드다가 없다. 진짜 너무 형편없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리니지 더블유처럼 바꿔야 돼. 봉인이고 나발이고 그런 거 없애버려야 되고 거래도 가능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조각난 해적선 보물지도 먹으면 뭐합니까? 뭐 그런 게 아니라면 예전 버모스 때 이렇게 드다가 떨어졌었죠. 그런 이벤트라도 좀 자주 해주던가 좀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퓨어 엘릭서 먹은 건데 요즘 더럽게 안 나오죠? 이거 처음에 바뀌었을 때는 그래도 좀 간간히 나왔거든요. 이번 달에 두 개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저주주문서도 더럽게 안 나오고 축주문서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환상의 아이템이죠. 뭐 유니콘 같은 존재입니다. 실제로 존재하는지 환상의 동물인지. 그리고 이거는 발렌타인데이 날 먹은 파템이네요. 기분 좋아서 찍은 것 같아요. 파템은 그래도 좀 간간히 나와요. 이번 달에 파템 일곱 개인가 여덟 개 먹었어요. 그리고 축복의 성수. 이것도 잘 나오다가 요즘 안 나와. 드랍률 갖고 진짜 그만 장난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라바 상자에서 먹은 파템인데 라바 상자에서 파템 나오면 괜히 기분 좋아. 그리고 이거는 라바에서 먹은 봉이방. 아, 이거는 좀 짜증나는 순간. 탐험 실패했는데 발견 아이템에 조각서가 들어있어. 오십 다이아 사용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눈 감고 중단 눌렀는데 못 먹었습니다. 이거는 좀 보기만 해도 분노가 치밀어 오르네요. 뭐 여기까지 봤는데요. 너무 소소하죠? 그런데 이런 소소한 사건이라도 하나씩 있으면 게임할 맛이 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이런 거 말고 영상 올렸던 거 중에 이번 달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커츠 인형 뽑았던 거, 그리고 칠돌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발 세븐! 제발 세븐! 으아! 배경화면에 일단 커츠가 있어야 돼. 제발. 커츠 있습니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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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커츠 있어. 제발. 아이리스 빼고 넘어가. 넘어가. 멈춰! 그렇지! 칠돌장은 진짜 컸어. 칠돌장은. 그것도 비각인으로 만들었잖아요. 칠돌장은 기분이 좀 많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순간은 전설인형 도전. 따닥해서 영상을 못 남겼던 거. 그게 최악이 아닌가 싶네요. 해서 여기까지 좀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구독자 형님들은 이월 달에 득템 많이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아까 잠깐 이야기했는데 이거 혈맹 퀘스트 바뀐 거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견이 많이 갈리더라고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고 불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저만 해도 그래요. 좋은 점이 분명히 있는데 불편한 점도 분명히 있어. 그래서 굉장히 애매해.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 조금 심플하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미스릴 도끼 팔짜리 두 개 있는데 구짜리 하나 만들게요. 구는 써야죠. 팔짜리는 쓰는 거 아니랬어. 과감하게 재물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나인! 그렇지! 어우, 좋았어, 좋았어. 하나 띄우니까 또 띄우고 싶은데 과연 연타로 떠주려나? 연타! 나이스! 아, 이건 다이아 좀 벌었죠. 구짜린 팔리니까. 좋습니다. 평균 단가 구백사십. 저는 양심적인 가격 구백오십에 올리겠습니다. 제발 누가 좀 사줬으면 좋겠네요. 아, 제가 언데드용으로 하나 만들고 싶었거든요. 은도끼보다는 미스릴 도끼가 좋으니까. 그리고 또 비각인으로 만들고 싶어서 경매장에서 좀 아이 쇼핑하다가 팔짜리 두 개 샀거든요. 싸게 샀어요. 근데 둘 다 구가 떠서 기분 깔끔하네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